안녕하세요. 프릴프릴입니다. 반가워요. 어제 와가지고 음, 이, 여기에 그냥 신입 아이들이 꽉 찼었잖아요. 그래서 어제 와서 다 정리를 했어요. 어, 열흘 전서부터 분갈이한 아이들하고 삼 일 전에 분갈이한 이 에오니움 아이들하고 물도 이제 줄 때가 돼서 좀 주고 어, 정리를 싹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자리가 이제 생겨서 동영상 찍는데 불편함은 조금 해소된 것 같아요. 어제 이제 그 신입 아이들, 신입 아이들 이렇게 다 물을 줬어요. 그리고 몰로들이 어, 십이월 삼십 날 그날 물을 줬거든요. 그랬더니 잎장이 이렇게 말라가요. 어, 이 통통했던 아이들이 잎장이 좀 많이 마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몰로들하고 물을 줬답니다. 오늘은 어, 이제 전체 관수를 좀 하려고 그래요. 어, 어제부터 어, 일요일까지 낮 기온도 영상 팔 도 그렇게 나오고 새벽 기온도 영하 일, 이 도, 삼 도 거기까지 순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영하 기온이 너무 이렇게 장시간 내려가는 게 아니라서 어, 일주일 동안이면은 어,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오늘 물을 주려고 합니다. 물은 이 통에다 지금 목초액을 오십 씨씨 탔어요. 어, 색깔이 <laughs> 소변색이죠. 어, 이 정도 약하게 해서 아이들을 조금씩 어제 못 준 아이들 오늘 다 줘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이 에오니움 아이들은 어제 이쪽은 줬어요. 어, 이렇게 좀 잎장들이 조금 말라가죠. 그래서 어제 줬는데, 어, 그래도 살짝 한번 줘볼까요? 목초액이니까. 어, 여기도 많이 말랐죠. 그래서 여기도 살짝 주고. 에오니움 아이들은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어제 양을 그렇게 많이 준 건 아니에요. 어, 아주 살짝씩 줬기 때문에 오늘 조금 더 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지금 케첩통이거든요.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건데 천 원, 천 원인가 할 거예요. 그걸로 소량으로 줄 때는 이런 식으로. 예, 당인도 여기가 지금 너무 많이 말랐죠. 며칠 전에 봤을 때 좀 시들었을 때 줬어야 되는데, 어, 막 기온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못 주고 어제 조금 줬는데 오늘 마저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런 식으로. 겨울에는 너무 많은 양을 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전체 주기는 하는데, 어, 이렇게 소량씩 주는 걸로. 그러면 밑에 물이 흘러내리지도 않고, 뭐 지금 요 은박지를 깔아놨지만 여기, 어, 봄에는 이걸 걷잖아요. 그럼 물을 막 뿌려도 되는데, 예, 은박지를 깔아놨기도 하고 물을 흐르지 말으라고. 그리고 겨울이다 보니까, 어, 그렇게 큰, 그렇게 많은 양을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, 어, 이런 식으로 조금씩 준답니다. 이 아이는 그렇게 뭐 물고파 한 내색은 없어요. 그래서, 어, 조금씩 줘도 될 것 같아요. 뿌리만 살짝씩 습 유지만 하라고 이런 식으로 주면은 잎장 털어줄 일도 없고, 아, 잎장 이렇게 에어건이 없다 보면은 에어건이 어저께 방전이 됐거든요. 그래 충전을 못 했는데 에어건이 없으면 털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크리스마스도 조금 물고픈 내색이 좀 보이네요. 통통한 기가 없죠. 완전히 통통해야 되는데, 그래서 이 정도 알바니. 케첩통이 구멍이 입구가 좁다 보니까 소량씩 주기는 참 좋아요. 응? 이렇게 보이는 구멍으로 살짝 살짝씩 이렇게 해주면 아, 겨울이라고 해서 전혀 물을 안 주시면은 아, 아이들이 나중에 힘들어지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겨울에도 날 좋은 날은 이렇게 준답니다. 작년에도 달력을 보니까 제가 달력에다 항상 메모를 해놓거든요. 언제 물을 줬는지. 작년에도 일월 십육일 날 줬더라고요. 그러니까 겨울에, 겨울에도 물을 꾸준히 줬다라는 얘기죠. 이월 달에도 물을 줬더라고요. 아, 지금까지 열한 시, 열한 시 반부터인가? 어, 물 주기 시작해서 지금 두 시 이십오 분이네요. 세 시간 반 걸린 것 같아요. 그래도 빼먹은 게 있나봐. 얘도 안 준 것 같고, 주얼리도 빼먹은 것 같고, 마사가 말라 있는 것이 빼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나 왜 이래? 응? 카시오소금도 안 준 것 같아. 아, 양진이랑은 다 줬는데요. 아이, 잎장이 통통해졌죠. 두수도 지금 더 많아진 것 같아요. 밑에서 뽀글이들이 어, 올망졸망 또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. 어, 불카누스도 물을 안 줬네. 하따, 이게 수도 물줄기로 주는 거하고 틀려서 하나씩 하나씩 주다 보니까 이렇게 빼먹은 게 있네요. 아, 참. 인제서 생각이 나네. 어? 그래도 거즘 깨끗이 다 준 것 같아요. 물도 다 털어주고, 나중에는 <laughs> 잎장에 안 묻게 준다고 해도 아, 너무 벅차니까 막 위에서 뿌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다 오늘 물을 먹였습니다. 독일 샴페인도 물이 더 이쁘게 들어가고 있네요. 얘네들은 토요일날 식재를 한 남봉옥 금이잖아요. 근데 오늘 물을 조금씩 줬어요. 거기 사장님이 삼 일 있다가 물을 조금씩 주라 하더라고요. 근데 토요일날 분갈이를 했으니까 토, 일, 월, 오늘 월요일을 삼 일째인데, 음, 한 화요일날이나 내일이나 조금 주려다가 오늘 주는 길에 아이 주자 해가지고 이렇게 줬답니다. 진짜 이쁘죠. 전체적으로 다 호피 금도 들어가 있고, 어, 얘는 돌기까지 있어요. 돌기에다가 이렇게 돌기가 쫙 있죠. 근데 다 이렇게 멋스럽게 금이 들었네요. 응? 여긴 또 위에 이렇게 백조에잖아. 세 가지가 다 합쳐진 거예요, 얘가. 그래 너무 귀한 종자를 제가 업어온 것 같아요. 음, 레드 클라우스 철화도 물을 조금 주고, 제가 레드 클라우스 철화가 여기 또 하나 있더라고요. 아, 있는지도 <laughs> 모르고 얘를 또 사게 됐네요. 아이 참네. 이, 이쁜 것이 꼭 눈에, 그, 똑같은 것이 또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여기 선인장들도 물을 다 먹고, 백성은 언제까지 꽃이 피고 지고 꽃이 피고 지고 하려나. <laughs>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. 아이고, 멀티카울 리슈티. 아, 이쁜 거 너무 이쁘죠? 사랑스럽고. 이렇게 아이들을 매달 빼먹지 않고 물은 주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한겨울이어도 추위가 강, 한파가 올 때가 있고 또 수그러들면서 이렇게 며칠 동안 날이 어, 따뜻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런 날씨를 보고 이렇게 물관수를 해 주시면 아이들이 어, 마름 증상도 많이 해결되고 어, 뿌리도 계속 유지하면서 튼실하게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관수를 했답니다. 오늘 뭐 국민이들도 다 하고 한꺼번에 뭐, 어, 겨울에 자는, 잠자는 애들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어, 물을 주면 다 받아 먹더라고요. 새벽에는 또 영하권, 영하, 지금 여기가 영하 이 도로 잡혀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부직포 이렇게 씌워주고, 위에는 영하 이 도여서 위에는 그냥 걷어 놓을 거예요. 이렇게 부직포만 사방을 둘러놓고 어, 히터를 틀어주면 어, 그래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, 또 우리 아이들 이쁜 모습 보면서 더 이뻐지라고 물도 주고 어, 이제 또 며칠 지켜볼게요. 어, 그래서 아이들이 더 이뻐지는 모습 또 여러분께 영상 공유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봬요. 안녕.